오늘은 네 번째 파트로 이 부자들로부터 배우는 투자 습관에 대해서 좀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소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제 책 그 한국의 부동산 부자들의 크게 네 개 파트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뭐 네 개 파트 중에 마지막 파트입니다. 부자들로부터 투자 습관에 대해서 그러면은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 투자 습관, 어, 모든 게 다 우리가 습관이 그게 행동으로 나타나고 결국은 이게 행동과 습관이 어, 이렇게 어울려져서 하나의 투자의 결과를 창출한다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는데요. 습관이 중요합니다. 모든 게. 자, 그러면은 이 책의 오늘 시간에도 역시 네 가지 소주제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자들은 어떤 거에 민감한 게 있습니다. 하나, 거기 모든 자산 또는 부동산도 예외일 수 없고요. 여기에 중요한 게 부자들의 관심사 항상 세금에 있습니다. 네, 왜? 돈을 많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항상 세금을 가장 걱정합니다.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세금을 최소화시켜서 어, 안정적으로 부를 더 크게 늘릴 수 있는지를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부동산은 세금하고 아주 밀접한 부분이 많습니다. 실제로 현업에서 뛰고 있는 세무사들도 부동산과 연관된 상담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사람들도 컨설팅할 때 어, 우리가, 우리가 부동산을 사게 되면 뭘 하죠? 제일 먼저 취득세라는 걸 내게 됩니다. 그럼 취득세, 어, 상가나 이런 어, 주, 비주거용 부동산 통상적으로 사 점 육 퍼센트 취득세를 내는데 취득세가 있고요. 또 여기에 마찬가지로 집도 살 때도 취득세 냅니다. 그러면은 벌써 매입할 때부터 취득세. 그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또 어떻게 되죠? 보유세를 가지고 또 재산세 내죠. 종합부동산세 내죠. 그래서 세금이 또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매각할 땐 뭐가 있습니까? 차익이 실현되면 양도세라는 걸 냅니다. 양도소득세. 그러면서 결국은 부자가 되려면은 내가 이 세금을 잘 모르면은 남들보다 또는 자기가 절세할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많이 내서 나중에 억울하게, 어, 그렇게 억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기본적으로, 어, 이 자산을 관리하는 방법 중에 중요한 거를 세금이라 보기 때문에 항상 거의 준세무사에, 어, 준하게끔 많은 그 세무 정보를 어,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건 실제 사례입니다만은 이분이 과거에, 어, 수십, 어, 십수년, 어, 이십여 년 전에 건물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서부터, 어, 최근까지 가지고 있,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상가 빌딩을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임차인들이 여러 명 있는데 과거에는 실질적으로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임차인들한테, 어, 월세, 임대료를 받을 때 전부 다 신고를 하지 않고, 어, 일부만 현금으로 받고 일부만 세무 신고를 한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지금은 많이 투명화돼서 거의 그런 분이 안 계십니다. 근데 과거에는 그래왔는데 그건 당연히 임차인하고 서로 협의가 됐겠죠. 그래서 임대료를 좀 싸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 편법이 있었습니다. 물론 엄밀히 하면 이건 탈세입니다. 그런데 그걸 하나의 관행처럼 했던 시대가 과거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임차인한테 이분이 사실상 임대인이 약점을 잡히게 될 수 있습니다. 언제냐? 임차인하고 관계가 안 좋아졌을 때 임차인들이 또는 나는 임대료를 더 이상 뭐 싸게 해주던지 아니면 나는 못 내겠다 이렇게 또 배째라는 식으로 튕길 수가 있거든요. 이럴 때 임차인하고 관계가 안 좋아지면은 임차인이 나 당신한테 그 세무서에 고발하겠다 이런 협박성으로 가면서 많은 고민을 안겨주고 결국은 많은 이분한테 엄청난 그 부담을 준 그런 실제 그런 사례들이 간혹 있다고 합니다. 결국은 뭐냐, 세금은 어설프게 하면은 안 되니까 결국 세금에 대해서 많은 정보도 얻고 주변의 조언도 많이 받고 전문가의 세무사의 조언도 받고 해서 안전하게 절세하는 방법, 이런 거를 아주 처음서부터 습관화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길은 하나의 또 많은 얘기하는데 현장 답사 얘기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국 부동산으로 고수가 되는 거는 현장을 많이 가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론상으로 또는 그 하나의 그 매매 계약을 할 때 현장 안 보고 땅을 사거나 상가를 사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현장을 제대로 조사 안 하고 여기 현장에는 현장의 땅의 위치나 또는 상가의 위치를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 또 관련된 여러 가지 임대시장에 대한 조사도 있어야 되고 또는 어, 여기에 여러 가지 인허가에 관련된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앞으로 어떻게 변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현장을 통해서 조사해야 됩니다. 그럼 현장 조사는 첫 번째는 반드시 주변 중개업체, 현장 인근 부동산 중개업소와 어, 또는 거기서 약간 더 어, 광역적으로 좀 넓은 곳까지, 예를 들어서 지방 같으면은 현장에 있는 중개업소 외에 바로 인근 지자체, 시청이나 구청이나 군청 인근 지역에 있는 부동산 업체도 좀 조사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적정한 시세는 물론이고 여기에 여러 가지 관련된 개발 정보도 사실관계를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안 가고 땅을 사거나 상가를 사셨다는 분들은 실패를 하시고 잘못돼도 누구를 하소연, 하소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잘못입니다. 반드시 현장 답사를 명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어, 투자는 마찬가지지만 부동산도 돈을 벌고 싶으면 반드시 공부하십시오. 공부라는 게 별거 아닙니다. 주변에서 어, 이렇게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우리가 경제신문이든 신문을 통해서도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요. 또는 시중에 많은 책들이 나와 있거든요. 제 책도 결국 이런 책 중에 하나인데 이런 책들을 통해서 많은 실패와 성공 사례를 보고 여기에 어떤 여러 가지 그 투자 포인트를 좀 이렇게 공부하신다면은 실전 투자할 때 적어도 자기가 사기를 당하거나 또는 잘못된 헛된 투자를 해서 많은 손해를 보는 일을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결코 투자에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시간 투자가 필요하고 공부를 시간에 많은 공부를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사전에 미리 알고 투자하는 사람과 정보 전문 지식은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지식조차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은 엄청난 결과성으로서 차이가 납니다. 왜? 부동산은 금액이 크거든요. 금액이 상대적으로 큰 투자인데도 땅을 현장도 안 가보고 공부도 안 해보고 조사도 안 해보고 기본 지식도 없는 상태에서 쉽사리 땅을 사거나 상가를 투자한 사람들은 이런 말을 뭐하지만은 망해도 할 말 없습니다. 본인들 그 책임이 큽니다. 그래서 반드시 공부하고 현장을 가라는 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와 연관되는 건데, 이런 정보를 얻고 투자 습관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평소에 부동산 파트에 대한 공-, 신문을 많이 좀 구독하십시오. 그거 해봤자 시간 하루에 삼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 볼 수 있거든요. 신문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고요. 뉴스를 통해서 방송 뉴스도 좋고요. 그리고 좀 더 자기가 구체적으로 좀 공부를 하고 싶다면 이런 여러 가지, 어, 전문적으로 소개하는 책들도, 이런 또 재테크 서적도 좋고요. 또 더 자기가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면 특히 그 지방의 땅을 사고자 하는 분은 반드시 그 지방에서 발간되는 지역신문 같은 것도 많은 활용이 돼요. 그 구청이라든지 군청이나 또는 이런 면사무소 가면은 지방 소식지 내지는 지역신문들이 많이 이렇게 게재돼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시면 그 지역에 대한 정보는 사실은 이런, 어, 대중매체에서는 지, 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소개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그 지역 가면 어느 자기네 고장, 자기네 그 도시에 대한 정보를, 어, 그런 지역 정보지에서 많이 또 싣기도 합니다. 그런 거를 충분히 보신다면은 투자에 앞서서 더 좋은 정보, 안전하게 사전에 투자를, 어, 검토할 수 있는 또는 투자를 내다볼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곳곳의 부동산 뉴스를 좀 적절히 활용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네 가지 투자 습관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제가 앞선에서 첫 번째에서부터 해서 네 번째 파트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한국의 부동산 부자들은 어, 어떻게 투자를 해왔고 또 어떻게 성공과 실패를 그 담아왔는지 이렇게 제가 오늘 말씀드린 마지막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그런 좋은 정보를 저 사례를 통해서 한번 제가 소개를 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어, 충분히 활용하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 예, 센터장님 말씀 그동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